영호의
하루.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어디 가고 있죠?
네, 지금 두산 베어스랑 하나 마지막 경기를 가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마지막은 아니고 두산 한 경기 남았습니다.
한 개 더 남았습니다. 아, 네.
네, 한화도 뭐 더블헤더 한 번 남았고.
음,
자, 근데 오늘이 이제 두산은 이제 마지막 토요일 경기인데 오늘 두산의 에이스 린드블럼 선수가 선발 등판하고 한화에서는 좀 더 이제 내년에 좀 더 이제 유망주로 꼽히고 있는 박주홍 선수가 선발로 나가게 됩니다.
음. 아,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저번에 저희가 수락산에 갔는데 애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영상을 못 올렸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번 영상은 뭐 꼭 한 번씩 이제 편집을 제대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현재 지금 노원역에서 출발해서 건대입구역에 건대입구역에 현재 나와 있고요.
보여줘요. 보여, 보여.
네, 노원역에서 출발해서 건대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제 건대입구에서 2호선 갈아타서 종합운동장역까지 네, 갈 예정입니다. 가서 이제 다시 한번 네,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여러분 지금 저희가 잠실야구장 들어왔습니다. 저희 오늘 네이비석 구매했고요. 그라운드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라운드. 와, 사실 레드석을 가려 했는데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 못 가게 되면서 뭐 여기도 나름대로 그래도 저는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짠. 음. 네, 저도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가 뭐 안 보이는 자리라고 하기는 애매해요. 그러니까 뭐 외야 제외하고는 여기 잠실구장 거의 보인다고 봐야 정상이거든요.
네.
제가 근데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대체 여기 프리미엄석은 어떻게 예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요, 나는 이게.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기자님에게 한번 부탁을.
네.
<laughs> 네, 이름 걸어놨네.
형호 기자님, 네.
<laughs>
저 스태프한테 물어볼까?
물어보세요. 알까? 모를 것 같아. 오케이, 여기까지.
자, 여러분, 저 좀 이따 이제 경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
대박이야.
타이밍 보소?
엄청 가까이서 보인다. 야, 조희석이 저러고 나오면 진짜 신기하겠다.
쌤 이제 저기 응원석 가봐요. 스피커 틀었죠? 야, 저 비트 좋다. 야, 야. 아니면
기자들이 막 찍어.
저런데 평우쌤이 있다고요?
어.
진짜 좋다.
기자해. 뭐 이제 진짜 저 안에서 던지는데?
오, 이제 이게 최고 구속. 쌤 딱소리 봤어요? 쌤 방금 딱소리 봤냐고요?
딱.
봐봐요, 들어봐요.
와.
딱소리 들었어요? 좀 멀리. 일단 레알 딱소리 난다. 잘 봐, 이제. 앉았다. 이제 진짜 최고 구속 나오겠다, 이제. 어때요? 막.
주 야구장. 화면으로 안 잡히네.
기아 타이거즈 오늘이 끝 마지막이에요. 이제 경기 없어요, 이번 주. 네, 지금 일단 경기가 끝나진 않는데 저희가 차 막힐 차가 아니고 이제 전철 마비될까 빨리 나왔는데
화장실. 네, 지금 6대6 상황에서 네, 오늘 경기가 아주 꿀잼이었습니다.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야, 5대 0에서 6대 6 동점, 이게 말이 좀 그러니까 한화가 하위권이라고 항상 생각하는데 그래 나름대로의 또 그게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늘 쾌거가 있었잖아요. 네, 기아 호랑이님.
네네. 아니 뭐 또.
네? 기아 호랑이님.
자, 오늘 뭐 린드블럼이 평균 자책점이 높아지면서 양현종이 ERA 1위를 가져가고 또 기아가 LG 상대로 7대1로 마지막 경기를 승리를 거두었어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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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중요하죠, 지금.
네, 솔직히 저는 뭐 한화 팬도 두산 팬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왠지 모르게 한화 응원하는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네요.
네, 아, 네.
원정이.
여기까지 오늘 야구 네, 마지막 경기였네.
네. 야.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은 아니고 이제 뭐 한두 경기 남았는데 이제 모든 기아는 오늘 경기 이제 끝이에요, 올 시즌.
네.
기아가 포스트 시즌 진출 실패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 끝입니다.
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이제 축구장을 한번 가거나 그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이바이.